그렇지, 그거는
열매 잘라
올라 상금이 모르는데 늘어져 보나 잘라버려야 돼, 그거는.
잘라면 어디로 잘라?
안으로 잘라버려, 안으로.
안 이렇게
햇빛도 안, 그건 잘라버려야 되고.
이렇게 딱 잘라보면 이렇게 저 이파리 나와.
예, 이 중천조생 가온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빛깔이 많이 났는데요. 이 조생인 경우에는 지금 노지 감귤보다 몇 개월 앞서서 착색이 되고 맛이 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런 그 비가림 하게 되면은 노지에 비해서 가격은 많이 받게 되나요?
그렇지, 이거는 노지는 관당으로 받지만 이거는 노지 관당 가격, 키로당 가격이 관당 가격보다 훨씬 높으니까.
키로에 지금 4,500원.
500원, 예, 관당이면 3, 4천 원. 그러니까 4배로 받아도 생산비가 많이 들다 보니까, 투자 비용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 한 5천 원 이상은 받아야 돼요. 키로당.
왜냐하면 연료비, 겨울철에도 기름 떼야 되는 건가요?
연료비. 그렇지. 아, 당연히지. 기름 떼야지.
그러면 노지 감귤에 비해서 투자한 만큼 이 효과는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틀리지. 소득면에서는.
네. 지금 이 하우스 안에서 지금 보니까 굉장히 바닥도 말라 있고 장마철인데,
공중 습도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열매가 커져 본 거지. 그래서 앞으로 여름철에는 공중 습도를 어떻게 낮출 것이냐. 특히 흐린 날.
네,
그냥 이제 제습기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때는 열풍기를 돌려서 말려주는 방법밖에 없어.
말려주고. 그러면 이 비온 날 장마철에는 이 감귤나무도 수분을 다 흡수하고 빨아들인다는 말씀.
그렇죠. 아니, 공중 습도가 높다 보니까. 우리가 사우나 가봐서 보면은 습도 있는 데가 있고 건습대가 있거든.
땅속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여기는 굉장히 지금 보게 되면 저쪽에 보면 귤의 크기가 굉장히 지금 주먹만큼 크게 좀 달려 있어.
저거는 착과량 열매 개수가 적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그 결과지가 굵으니까 꽃은 적고 열매는 컸지.
네, 네,
그냥 과거에는 수량으로 나갈 때는 저게 바람직한데 지금은 당도로 가야 되니까 광합성 생산 능력은 적고 열매가 적으니까 농도가 높아지는 거지.
네.
그러면 결국은 가격을 조금밖에 못 받는다는 결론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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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냥 이제는 질이 아니고 그 양이 아니고 질이라는 거지.
양보다 질.
예.
결국 고품질의 이 농민들의 소득이 달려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본인이 그걸 어떻게 해야 돈으로 연결될 것인가를 본인이 알아야지.
지금까지 남원읍 수망리 가온하우스 농장에서 풍천조생, 조생감귤 지금 7월에 지금 수확을 앞둔 거죠?
네, 그렇게, 예.
예.